사고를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자. 활동량이 많다 보니 사고수가 코앞이다. 사고 진짜 조심하고 넘어가자. 그리고 관제권, 경찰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신경 쓰이는 일도 생긴대요. 네, 안녕하세요. 왕산보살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트로트 가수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음,
자, 선생님 진해성 님이고요.
한번 더 이번에 한번 물어보고 하자. 이분은 굉장히 신경이 굉장히 예민한 분이고요. 이 사람이 여복도 있습니다. 후에는 여복도 있고요. 여복이라는 거 왜 여복이 있느냐면 그 나의 아내 자리가 들어오는데 재물도 같이 들어와요. 그래서 얘가 재물 관계에 있어서 내가 본 것도 있지만 아내가 될 사람이 재물을 갖고 움직여요. 그래서 여복이 있다 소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창고에 재물이 많고 여복도 있고요. 한때는 길에서 많이 추우면 추운 대로 더우면 더운 대로 고생을 많이 하고 눈물 젖은 빵을 많이 먹었다는 그런 이제 사주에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의 운은 아직까지는 빵빵합니다. 그리고 내년까지도 운 자체는 상승을 이루고 있는 운이고요. 단지 이천이십육 년도에 하반기 겨울 들어서 갖고 동지달 팥죽 먹는 달 그때부터 섣달 돼 갖고는 조금 조금 사고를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자. 활동량이 많다 보니 사고수가 코앞이다. 사고 진짜 조심하고 넘어가자. 그리고 관제권, 경찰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신경 쓰이는 일도 생긴대요. 내년 겨울 얘기야. 그래서 올해는 그냥 좀 넘어가요. 그냥 이렇게 넘어가고 저렇게 넘어가고 서무스하게 넘어가. 운 자체가 그게 나쁜 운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내년 운에는 이천이십칠 년도의 운이 이제 팥죽 먹는 그 달에 들어와요. 그래서 그런 시끄러운 일이 좀 생겨. 그래서 각별히 조심하고 넘어가자. 그래서 이분이 이천이십칠 년도가 지나고 이십팔 년도 들어서서는 그때부터는 운이 좋은 운이에요. 이제는 그때 말썽이 없어. 쭉 나가요. 근데 한 번은 놀랄 일이 있다. 그래서 이제 운전을 하고 가더라도 차로 많이 활동하고 움직일 때도 각별히 조심하고 넘어가자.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뭐 이 다니는 데가 있으면 차부적이라도 좀 지니고 차에다가 짱 박아놓고 다니면 예방이 돼요. 그렇게 하고 일거리도 내년 겨울 돼가지고는 조금 주춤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후년에 이제 이천이십칠 년도 들어서 갖고 그 운이 조금 힘든 운이 들어오거든요. 들쭉날쭉 힘든 게 들어와요. 그래서 잘 되는 것 같은데 이상하리만큼 이게 고립이 돼 있다라고 할까? 말썽이 난다고 할까? 이런 일이 생겨요. 그래서 조심하고 넘어갔으면 좋겠다라고 하고요. 이분은요, 굉장히 욕심이 많고요. 독단적이고 자기중심적인 그런 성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남자다운 그런 어떤 성깔이 있어요. 한마디로 곤조가 있다. 그래서 그 이 곤조가 있었으니까 지금 이 자리를 지키고 있겠지. 그런 뚝심이 없으면 지키겠어요? 못 지키지. 물렁물렁하면. 근데 굉장히 시, 시작과 끝이 굉장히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에요. 괜찮은 사람인데.
응. 어, 인물도 있고. 괜찮아요. 사, 인성도 괜찮은 사람이에요. 애도 알아보고 어른도 알아봐. 그런데 어떨 때는 푹푹 질르는 그런 성향이 있어. 그걸로 해가지고 사람들로 인해서 오해받을 때가 있어. 근데 내년에 올 겨울에 이제 동지달 팥죽 먹는 달이죠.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얘기예요. 올 겨울에도 말의 언행을 조심하고 내년 겨울에도 언행을 조심하고 후년에도 언행을 조심하고 넘어가자. 그것만 조심하고 넘어가면 만사 오케이다. 이렇게 나와요.
결혼 운이 좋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근데 그 시기는 언제쯤?
이제 이 깔려있는 내면의 씨앗을 보면 재물복도 있고 여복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아니고요. 아직은 시기가 절대적으로 아니에요. 지금 가면 말썽나요. 여자로 인해서 시비 구서 있다니까 안 되고요. 이분은요, 사십 살부터 시작이에요. 서른아홉부터. 그렇지. 서른아홉부터도 괜찮다. 근데 결혼 그렇게 빨리 하고 싶지 않는데 이분도. 여기 지금 대부분이 보면요, 결혼 빨리 하고 싶은 사람이 없어. 자기 명예가 우선이야. 내가 지금 어떤 위치에서 내가 살아남아야 되나 그런 연구밖에 없어. 그래서 이분은 결혼을 했다라고 하면은 서른아홉, 삼 년 있다가 서른아홉부터 시작해서 사십 대 돼갖고 결혼운이 좀 열려있는 형국이다. 그때는 아마 생각지도 않는 어떤 누가 이렇게 자리를 줄을 놔줘서 여자를 만나는 그런 형국인데 지금은 결혼하면 안 되고요. 그때 되면 결혼하게 되면 여자가 잘 들어오네. 이쁜 여자다. 키도 크고. 그리고 재물도 있고 같이 활동하는 사람인가 봐. 바빠. 둘 다 바빠. 나 갔다 올게. 문 열고 가고. 어, 오늘 어디 가니까 이렇게 해서 갔다 올게. 이렇게 막 바빠. 둘이 막. 그런 사람이 들어온대.
선생님께서는 애정운에 대해서 또 많이 유명하시잖아요.
응. 응.
결혼을 할 때 결혼 시기도 굉장히 중요한가요?
당연하지. 이 이혼도 결혼도 죽고 사는 것도 있잖아. 좋은 일, 나쁜 일, 경사, 슬픈 일도 있잖아. 이 사주에 다 들어있어요. 근데 이분 운은 결혼 운이 아직은 약해요. 그래서 이제 결혼을 사십 대 결혼하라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놓치게 되면요, 이분 사십 대 중반 오십 다 돼갖고 간다 소리 나와. 그래서 이분이 이제 삼 년 후에 서른아홉, 그 다음에 사십, 요때가 한참 왕성한 결혼 시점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때 아마 조금 지-, 지금은 활동을 좀 더 하고 자리가 잡힌 다음에 누구 소개로 결혼하는데 그때 결혼문이 열려. 이성문이 열리고. 예. 진해성 가수님은 내가 이제 매번 이제 테레비 이렇게 틀어보고 나면은 굉장히 가-, 자기 나름대로 톡톡 튀는 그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경상도 말을 하는데 아주 거기서 하하호호 내가 웃었거든. 근데 이분 있잖아요. 음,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결혼의 그 이성 운도 좋고요. 앞으로 재물운도 좋으니까 이대로만 쭉 나가고 우선 바쁘다 보면은 그래도 나도 모르게 또 사고수도 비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각별히 조심하고 건강 잘 챙기고 그러다 보면은 동서사방으로 바쁘고 지금은 해외에서도 바쁘지?
어, 해외에서도 바쁘고 계속 해외도 나가갖고 이분이 활동하게 생겼어. 아, 이분 따라다녀야 되겠다. 돈 막 흘릴 것 같아. 돈이 너무 많아갖고. <laughs> 우리 같이 갈까요?
너무 좋아요.
<laughs> 그 해외에서 사람들이 각별히 눈여겨보게 생겼는데요.
어,
어, 거기서 색깔을 갖다가 내 색깔을 보여줬어. 그래서 아주 이제 바쁘게 생겼어. 해외나 그다음에 우리 한국에서나 엄청 바쁘게 생겼다.
이분 자체는 굉장히 운이 좋으신 분이네요.
예, 운 자체는 계속해서 움직여서 그 양지가 계속 이어지는 그런, 그러니까 집의 방향으로 얘기하면은 북쪽이 아니고 남쪽이야. 그래서 해가 계속 들어와. 그러니 얼마나 좋겠냐고. 어? 양지를 계속 비-, 집에다 비춰주니까 나쁜 것도 제쳐주고 좋은 재물도 들어오고 기운이 상승이 될 수 있는 운이야. 좋아요, 운이. 예. 나쁜 건 나쁘다 그러고 좋은 건 좋다고 하니까 그냥 거기에서 이제 본인들이 나쁜 건 조심하고 좋은 거는 기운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면 좋지. 음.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선생님 진해성님에 대해서 쏙쏙들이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왕산보살이었습니다.